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고향집에 작비 형이랑 같이 내려와 있는데 작비 형이 너무 더러워요. 더러워서 같이 살 수가 없어요 진짜. 나도 앵간히 더러운데 작비 형은 진짜 너무 더러워요. 지금 부산을 십 박 십일 일을 놀러 왔거든요. 근데 여벌옷을 한 벌도 안 들고 왔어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옷을 안 갈아입어요. 왜 그러지 도대체? 이해가 안 가네. 지금 사실 뭐 부산에 내려와서만 옷을 안 갈아입은 게 아니고 대충 한 반년? 진짜 거의 한 일 년? 반년 가까이 지금 옷을 안 갈아입어요. 한 벌로 지금 빨지도 않고, 본인은 빨았다고 하는데 저거 진짜 안 빨았거든요. 빨지도 않고 지금 같은 옷을 일 년째 입고 있거든요. 까만 티 한 장, 바깥에 이상한 꽃무늬 하와이 옷 한 장, 그 다음 이상한 까만색 바지 한 장, 저걸로 지금 일 년을 입고 있거든요. 아이고야, 냄새가 냄새가 말도 못합니다 진짜. 아, 도저히 같이 생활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작비 형을 옷을 한번 사주려고 합니다. 본인은 컨셉이라고 하는데 저거 컨셉 아니에요, 진짜예요. 제가 작비형 유튜브 하기 전에도요 맨날 흰 티 한 장만 딱 입고 다녔거든요. 여름에 흰 티 한 장 딱 반팔 흰 티 맨날 그거 입고 다녔거든요.
안녕하세요, 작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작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작비입니다.
근데 날씨 좀 추워지니까 하와이 옷하고 저거 패딩 위에 하나 하고, 아이고야 냄새가 냄새가 말도 못한다 진짜로. 아이고야 막 옷에서 하수 쓰는 내가 줄줄 올라오는데 막 겨드랑이 요런 데는 뭐 생선 쓰는 내가 어. 그래가지고 옷을 한번 사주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옷을 사줄 것이냐, 제가 이제 미리 시장 가가지고 만원짜리 티셔츠 한 장하고 요래 사놨습니다. 생각보다 좀 고급스러워요. 그 친구를 가지고 이제 백화점에 갑니다. 백화점에 가서 형 여기 잠시만 기다려봐, 내가 빨리 사올게 하고 형 옷을 사오는 척하면서 아까 시장에서 사놨던 거를 딱 꺼내서 백화점에서 나갑니다. 그리고 형한테 이걸 백만 원짜리라고 줬을 때 형의 반응은 어떨까? 재밌겠죠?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형님 언제까지 주무실 겁니까? 머리는 지금 며칠 안 감으셨습니까? 형 지금 옷은 며칠째 안 갈아입으셨죠? 반년? 일 년?
한 팔 개월?
팔 개월? 겨드랑이 하수구 키우세요? 그래서 옷 사줄게.
뭐?
일단 옷 사줄게. 비싼 옷 사줄게. 백화점 가자. 근데 형님 그 옷 안 갈아입는 거 컨셉인 척 하지 마세요.
컨셉이야.
형님 진짜 옷 안 갈아입잖아요.
그렇지.
그죠? 빠밤 빠바바바 빠밤 빠바바바 빠바바밤 빰빰 빠밤 빰빰빰.
바로 어딨어, 이씨.
그 형이 다 뚱뚱해서 그래. 서울 촌놈, 부산 어떻노?
부산 좋다.
막 양상추 있다.
부산 아이가. <laughs> 양상추를 왜 여기다 박아놨노?
양상추 양상추. <laughs> 형 쌈싸무라고.
고기 갖고 와라. 고기 먹자, 고기 먹자.
마 여가 부산 백화점이다. 부산 백화점.
부산 살아있네.
야, 니 부산 사람이 되는 조건이 뭔 줄 아나? 인스턴트 동치미를 잘 먹어야 된다.
인스턴트 동치미 무국물 아이가.
묵국물 잘 먹나니? 치킨 묵국물.
무국물, 무국물 그냥 원샷 한다 아이가.
형 이런 칠천 원짜리 사주면 안 돼?
아, 나오사한다.
검사하나.
나오가 생명 아이가.
아, 그럼 얼마짜리 원하는데?
돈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돈 중요하다.
어. 이왕 사주는 거 내가 진짜 비싼 옷 사줄 테니까.
아이,
아, 진짜 비싼 거. 아니, 그냥 형 상상도 못하게 비싼 거.
에이.
형, 제가 오늘 비싼 옷 사주면 회 쏩니까? 광안리 가서 회 딱 한 사발이 하나?
비싼 거 사주면 뭐 바로 간다 아이가.
이십만 원치 먹어도 되나?
가자.
오케이. 사이즈 몇이야, 사이즈?
제일 큰 거.
제일 큰 거. 무슨 브랜드 좋아하십니까?
구찌.
구찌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죠?
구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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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찌.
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.
<laughs> 쪽팔려 쪽팔려 쪽팔려. 뭐 어쨌든 여기 좀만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옷 딱 사오겠습니다.
아, 이상한 거 나올 거지.
아, 이건 진짜.
그럼 딱 기다린다.
간다, 갔다 온다. 십 분만 기다려, 십 분. 사이즈 백십?
그치.
오케이.
야, 회 먹자.
해 먹자. 이게 가격은 싼데 되게 이뻐요. 진짜 제일 이쁜 거 골라왔어.
내 옷 어딨노?
아직 보지마, 아직 보지마. 백화점에서 제일 크고 비싼 거 사왔어.
진짜요?
다 뒤져도 제일 비싼 옷 사왔어.
불알죠.
아, 진짜로. 시스템 옴므라고 있거든? 브랜드가.
어.
근데 무슨 셔츠 한 벌이 칠십만 원하고 티 한 벌이 삼십만 원 하더라. 아, 진짜. 영수증 보여줄까? 아, 리얼 백만 원이에요. 꺼내보세요. 포장지부터 고급스럽지 않습니까? 지금 입고 있는 이거 얼마예요?
뭐 삼만 삼천 원.
그럼 이거 삼십 배짜리 가격.
오, 근데 진짜 좀 비싸 보이긴 한데? 오, 오.
이쁘죠? 구찌는 아니고 시스템 옴므.
오, 오, Made in Korea.
Made in Korea.
아.
<laughs> 진짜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돼, 이거? 그냥 변기통에 물 내릴 때 같이 내리면 안 돼? 똥 닦고?
오, 그거 좋다.
내 생각엔 내 똥구멍보다 얘가 지금 더 더럽거든? 아, 진짜로. <laughs> 뒤뚱거리는 거 봐.
I can't buy me no wetter rain. Huh? Rather go and buy ball man. Yeah. Gucci gang, Gucci gang, Gucci gang. Gucci ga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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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cci gang. Gucci gang. Spent three racks on new chain. Huh? My bitch love do cocaine. Ooh.
아, 진짜 잘 어울린다, 근데.
아, 진짜 비싼 옷 같긴 해.
그지?
뭔가, 어, 색깔도 그렇고.
재질도 좋고. <laughs> 앞으로 옷 좀 예쁜 거 사, 사서 입고 댕기세요, 좀 제발.
앞으로 이거 한 일 년 동안 입을 것 같아요.
아, 백만 원짜리인데 좀 다 드라이 클리닝도 하고 그렇게 입어야죠.
여러분들.
기분도 좋은데 이제 회 먹으러 기?
아, 그렇죠. 왜?
예쁜 옷 입고 회 먹으러 기?
클럽 가자.
어?
클럽 갑시다.
아니, 클럽은 님이 뺀이에요. 옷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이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해.
그러니까 백화점 브랜드가 좀 비싸긴 하더라.
내가 진짜 고맙다, 근데. 동생이 사줬다는 거에 자체로 너무 좋다. <laughs> 이 옷만 있으면 여자친구도 만들고. 해.
형, 옷이 문제가 아니라고 제가 몇 번 말하죠?
아, 근데 영수증 줘봐.
영수증 왜?
아, 환불하게 고기 사 먹을래.
아니, 미친 소리 하고.
우리 대생이 회 먹을 준비 됐나?
이십만 원치 사줄 준비 됐나?
아, 가자!
빨리 돈 뽑아라. 이십만 원 뽑아라.
먹을 준비 됐나?
먹을 준비 됐다 아이가?
회 다 쓸까 먹자. 오늘 막 개불 개불 사줍니까?
아, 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
어, 이거는 이 개불은 안 됩니까?
이거는 이천만 원.
<laughs> 제일 비싼 게 뭐예요? 제일 비싼 거.
제일 비싼 거.
네, 요거 요거 요게 오만 원부터 십이만 원짜리예요.
키로당.
맛있겠다.
우와.
감사합니다.
우와.
네.
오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